자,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는데 먼저 오십구 타입 신혼부부들이 꿈을 키울 수 있는, 근데 들어가 보면 깜짝 놀랄 거예요. 들어가 봅니다. 아유, 이 벌써 이제 현관도 충분하죠? 자, 일로 들어오세요. 대신 오늘 저 포인트만 제가 짚어드릴게요. 자, 이쪽으로 쭉쭉 뻗어옵니다. 아, 거실 좋다. 주방, 자, 주방에서 제가 좀 자리를 잡아볼게요. 자, 일단 뭐 감독님들 들어오시면서 느끼셨겠지만 우리 시청자분들도 느끼셨겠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포베이 판상형이에요. 그리고 저기 보세요. 주피디, 저기 좀 잡아봐봐. 아, 통창. 다시 돌아봐봐. 네. 너무 오래 잡지. 여기 맞통풍이 가능하다는 거. 이게 오십구라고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음. 절대. 작지만 강한 오십구 타입인데, 야, 이거 느끼셨나요? 디귿자 주방 보셨어요? 요 팔사에서나 볼 수 있었던 바로 디귿자 주방을 오십구에서 구현해냅니다. 그리고 우리 주피디만 잠깐 일로 와봐봐. 여기 들어가 있어. <laughs> 예, 깊어요. 예. 그러니까 우리 신혼부부가 열심히 둘이서 알콩달콩 맛있는 음식 해서 먹기에 너무나 최적화된 주방이다. 그리고 살짝 벽 좀 한번 팔사와 거의 비슷한 자재들로 아주 고급스러움을 구현해냈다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주방에서 혹시 질문 있어요?
근데 디귿자면 뭐가 좋은 거예요?
디귿, <laughs> 디귿자면 왜 보통은 이게 기역자 내지는 일자 주방만이 오십구에서는 가능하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자이는 디귿을 해냅니다. 보통 이렇게 이렇게 하고 끝나잖아요. 이, 여기서 이렇게 이게 되는 거예요. 이게.
그 수납 공간은 좀 넉넉한지 모르겠어요. 근데 좁아, 좁아서.
좋은 질문입니다. 요거 왜 써놨겠어요? 주피디? 요거.
열어보세요.
예, 열어보라고 써놨겠죠? 자, 오구라고 그래서 수납 공간 적다는 거 선입견이에요. 여기뿐만이 아니고 여기도 수납이 가능하고요. 더 놀라운 건 보통 이쪽은 그냥 막혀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여기 이거 왜, 왜 써놨겠어요? 열어보세요. 열어보셔야죠. 앞뒤 수납이 가능. 에, 충분하지. 만약에 주피디처럼 혼자 사는 사람이 여기에 온다? 넘쳐나. 수납 공간에 들어가서 잠을 자도 돼요. 자, 이번에 그렇죠.
이 천장이 좀 특이한데요?
이게 우물천장입니다. 우물천장. 아까도 얘기했죠. 오구라고 그래서 어, 팔사 아래의 이 상황이 아니다라는 거. 팔사와 거의 흡사한. 저쪽 거실 저기도 우물천장이 아주 은은한 간접 조명을 주면서 은은함을. 이 조명 다 색온도 조절까지 가능한 예, 월 패드입니다. 예.
한번 볼 수 있어요? 조명.
참 까다롭네. 어? 까다로워.
왜?
왜 아직까지 혼자인지 알겠어요. 자, 이렇게 누르면 지금 휴식이었죠.
네.
일상이고 다섯 가지 모드로 세기 조절도 돼요.
자, 이거 보이죠? 이거 보이죠? 밝기 조절까지 가능한 조명이었고, 이제 정말 깜짝 놀랄 준비하면 돼요. 자, 안방으로 모시겠습니다. 자, 뭐 일단 아주 안락한 안방, 신혼부부, 뭐 이렇게 식구들이 적은 집, 뭐 딱 좋죠? 자, 그런데 놀라운 건 여기에요. 바로 드레스룸이, 예? 오십구 타입에서 드레스룸이 보통 여기서 끝나요. 이렇게. 예? 나 들어간다! <laughs> 기역자 드레스룸을 또 만들어냅니다. 이게 자이예요. 한번 주피디가 들어갔다 오세요. 기역자로.
기억, 기억자.
쫙 갔다 오세요. 쭉 여기서 끝날 줄 알았지? 꺾어. 오른쪽으로. 그렇지. 기역자.
오.
완벽합니다. 이거, 이거 뭘 것 같아요? 이거, 이거.
창문요.
창문이에요. 드레스룸이 아무리 넓다 해도 가장 힘들어하는 게 뭐냐면 통풍입니다. 환기예요. 그런데 창문을 과감하게 내므로써 이 옷이 최적화된 환경에서 보관될 수 있게 환기가 되는 창문이 있다. 포인트.